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수아레즈 국화도전입니다. 예, 재물 2개 깨고 갑니다. 돈이 없어요, 아예. 예, 돈이 없고요. 운으로 붙어야 되는데, 8, 5로 국화도전입니다. 좀 재물 깨고 가봅니다. 4, 2 깨고요. J로 붙을 놈은 붙음. 그치? 내가 얼마 전에 8일로 금카 붙였죠. 8일로. 너 말고 이 새끼야. CA로 이 새끼야. 이런 CA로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 툭하면 붙은 새끼. 이 새끼 나 금카까지 간 적 있어 이거. 여러분들. 이 새끼 금카까지 간 적 있다니까 얘는. 이러다가 얘가 8일 국화인가? 누구였더라? 멜버그였나? 자, 가보고요. 5252 보소파 셰이루. 자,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세요. 자, 하나 깨고 얼마나 착해. 재물을 이렇게 깨주니까. 예. 얼마나 착해요. 그죠? 예. 52 깨고요. 제발 꺼져. 제발요. 아, 미친놈아. 어? 이 새끼 왜 그러지 나한테? 이 새끼 병 있나 지병 있나 이 새끼 나한테? 스토킹하는 거? 이거 돈도 없잖아 지금. 35,000원. 오 제발. 오 제발 돈 제발. 자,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우리 여러분들. 에. 아우 그렇지. 아, 야, 겨우 벌었다. 겨우 벌었어. 이것까지 해야 돼? 어? 그렇지. 오 뭐야, 4만원이야? 오 뭐야, 좋아. 후에 꿀맛니 초콜릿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이걸로 CA로 사자. 야, CA로 살라고 이것까지 해야 돼? 에, 뒤지네요. 가고요. 됐어요. CA로라도 깨고 가야지. 인강이에요. 그러겠지. 그러니까 돈이 없지. 인강이겠죠. 붙었으면 좋겠네, 우리 아이디 주인분. 예. CA로 잘가. 요번엔 좀 말 좀 듣자, 우리 이루야. 우리 이루, 빠이짜이찌엔. 그렇지. 잘했어. 자, 바로 갈게요, 주인분. 뭐, 더 재물을 가드리고 싶어도 없으니까, 지금 돈이. 그죠? 가면 되죠.
자, 갈게요. 자, 뭐 스케줄 진행은 기다리셔야 됩니다. 못 기다리시겠다, 너무 오래 걸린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셨던 카톡으로 스케줄 취소한다고 하시고 직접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내일 신청해 주셔도 되겠고요. 셧다운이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예. 스케줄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기다리시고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제가 퀵뷰 드리도록 할게요. 제발 붙었으면 합니다. 국화도전입니다. 예. 자, 하나, 둘, 금니와 은니가 만나서 국화가 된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발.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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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11시 33분입니다. 12시 되기 전에 딱 300개만 찍어서 소박하게 4000개까지만 추천 찍을게요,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릴게요. 우리 여러분들 시원하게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모바일로 추천하신 분들은 화면 터치 후에 엄지 터치 한번, PC로 추천하신 분들은 화면 오른쪽 하단에 추천 클릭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릴게요. 자, 제발 진짜. 아까 강화 잘 됐잖아, 노재물로. 추천 감사드리고요. 추천 너무 감사해요. 밑에 뜨시는 분들, 우리 눌러주고 계신 모든 분들, 보고 계신 형님분들, 동생분들, 친구분들, 예, 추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요. 제발. 이러다 밝아지는 거 아니야? 아래에서 위로. 이러다 밝아지는 느낌 아니야, 지금 이거? 조금 어두운 듯 하지만 이러다 보면은 밝아지는 느낌 아니냐고. 볼게요. 과연. 그런 거 아닌가 봐요.